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짬뽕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짬뽕의 지도, 짬뽕 탐험가 CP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서인동에 위치한 서인반점입니다. 2시가 다 된 시간에 찾아왔는데 웨이팅 번호 17번입니다. 짬뽕을 주문하자 중식 기본짠인 양단춘이 준비됩니다. 짬뽕 8,000원, 흰색 그릇에 붉은색 강렬한 빛깔의 짬뽕이 기분 좋은 짬뽕향을 그윽하게 풍기며 등장합니다. 조심스럽게 국물 한 숟가락으로 맛을 확인해봅니다. 적당히 간간한 국물의 감칠맛이 굉장합니다. 과하게 자극적이지 않은 매력있는 국물이 자꾸 떠먹게 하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짬뽕 내용물 아래 깔려있는 면을 확인해봅니다. 먹기 좋게 잘 삶아진 오동통한 뜨거운 면의 부드러운 촉감이 좋고 면발에 매력적인 짬뽕 국물이 잘 스며들어 있습니다. 면발 정말 정말 훌륭합니다. 돼지고기, 오징어, 배추, 당근, 양파 등으로 구성된 짬뽕. 인천 서인동에서 만난 짬뽕, 제 점수는요?
와탕카!
다양한 재료가 들어있는 짬뽕은 아니지만 적재적소에 배치된 재료들이 자기 몫을 충분히 해내는 참 밸런스 좋은 짬뽕이라 소개하겠습니다. 역시 짬뽕은 바로 볶아야 제맛인 것 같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갓 볶아낸 짬뽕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정말 가성비 좋고 만족감 좋은 짬뽕입니다. 아삭아삭한 배추의 식감이 일품이고 오징어의 부드러운 식감도 좋고 돼지고기의 고소함도 좋았습니다. 공깃밥이 무료이지만 이상하게 오늘 저는 진하고 묵직한 국물에 밥을 말기 싫었습니다. 진한 국물도 참 좋고 정말 면이 미쳤다고 표현하고 싶을 정도로 면이 참 좋습니다. 많은 손님들이 잡채밥을 주문하시던데 다음 방문 시에는 잡채밥을 주문해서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인천 남동구 만수동 서인반점 짬뽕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